같은 경우는 별로 안 하네요. 알바니가 가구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머리를 것 같은 느낌이 개인적으로 좀 들면서
한 번씩만 누르면 돼.
캐릭터는 내가 잘 되는 걸로 바꿔야 돼.
일단 사과 지금 일단은 우리 도전 업적으로 열심히 <laughs> 보상을 받으려고 하면 엄청 많습니다.
아니, 얘 복서 아니면 얘거든?
와, 이거 7시에 언제 하지? 한 번만 더 일단 가봅시다. 오케이, 2, 1, 자, let's go. 오케이, 도전 80개 도전 하면서 이제 사과 먹어줍니다.
잘 못해.
사과 먹어주고 쓱싹 쓱싹. 혹시 무한리필도 사과로 계속 이어지나? 했던 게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또 할 수는 있을지 궁금한 가운데 일단 80개 사과 도전 계속 먹어주면서
해야지. 아, 그리고 여기 써줘. 내가 이거 300이는 못 넘는데.
아, 오늘 좋았어. 50개 돌파하고 가면서 완료가 되네요.
아, 300이 복서지? 깨깨깨.
80개. 오케이, 일단 보상 획득해주고 무한리필 있죠. 아, 안 되네요. 했던 거는.
아우, 진짜. 아, 이거 손이 엄청 안 물린다니까? 안 됐다. 복서다. 그리고 이 캐릭터는 복서고 도시를 좀 바꿔야겠어. 공룡묘지. 엄마 테니스 선수 400도 얻었는데 그건 두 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모아놔 돼.
야, 잘 좀 해봐.
아, 못하겠어. 374. 내가 얻어준 거임.
아직 안 얻은 거거든. 얻어준 게 아니라.
4번 간다. 아, 간다. 입에서 죽었어. 아, 330. 아, 얘 은메달이었니? 몰랐네.